새해가 되면 항상 결단하는 각오와 어, 결심이 있잖아요. 특히 기도 제목이 있는데 여러분은 이천십칠 년에는 어떻게 기도 제목을 세우고 또 어떻게 그 기도 제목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시는지요? 저는 해마다 목사님 어떻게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기도를 하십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팁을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려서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들이 이천십칠 년 내내 여러분 삶 가운데 기억되어지고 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팁을 하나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로 어떤 기도 제목이냐고 하면 이공일칠이라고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모든 이천십칠 년을 살다 보면 뭐 어디를 가든지 간에 이공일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지요. 그것을 볼 때마다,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내 기도 제목을 연결해서 보는 거죠. 첫 번째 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두 가지 큰 계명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요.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그 계명이죠. 자, 그런 면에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을 이라고 하는 기도 제목을 두 가지로 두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천십칠 년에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까라고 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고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사랑해야 될 방법들에 대해서 기도 제목을 하나 정해보고요. 또 하나는 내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것이다 라고 하는, 내가 이천십칠 년에는 이렇게 이웃을 사랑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하나 정해보십시오. 그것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는 이공일칠, 공이잖아요. 제로. 내가 제로 퍼센트로 만들어 버려야 될 어떤 습관들. 그러니까 하나님 이것만큼은 이천십칠 년에 내가 많이 없애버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천, 내가 거짓말하는 것이 좀 많은데 이천십칠 년에는 내가 거짓말하는 것을 없애버리겠습니다. 또 이천십육 년에는 까지는 제가 하나님 앞에서 왕의 재정을 하지 못했는데 정말 이런 부분에서 내가 재정을 잘못 쓴 것들을 이제는 완전히 정리해버리겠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하여튼 내가 없어버려야 될 것, 완전히 제로 퍼센트로 만들어 버려야 될 그런 기도 제목을 여러분 하나를 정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공일칠에서 일이잖아요. 그 일은 하나님 이것만큼은 내가 꼭 이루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천십칠 년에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꼭 이루길 원합니다. 예를 들면 자, 콰이어트 타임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천십일 년에는 꼭 한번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천십칠 년에는 콰이어트 타임을 한 번도 안 빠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것도 괜찮고요. 이천십칠 년에는 내가 칠 일 큐티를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이천십칠 년에는 내가 부모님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제가 전화하는 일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내가 한 가지만 딱 생각해서 이루기를 원하는 거, 그것 한번 여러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칠은요, 일곱 가지 여러분이 원하는 기도의 제목들, 교회를 향해서, 또 이웃을 향해서, 여러분의 자신을 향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향해서, 여러분의 남편과 여러분의 아내를 위해서, 이렇게 일곱 가지의 이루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정해보아서 이천십칠 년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려질 때마다, 아니면 이공일칠, 이천십칠 년이라고 하는 글자가 보여질 때마다 그 이공일칠 기도 제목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기도하게 되어질 때 일 년 내내 여러분이 결단하고 각오했던 기도의 제목이 작심삼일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이천십칠 년 내내 그렇게 기억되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팁이 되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참 좋은 기도 제목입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의 승리의 맛을 보는 복된 이천십칠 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 오늘 어, 일월하고도 십 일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여러분이 콰이어트 타임을 하나님 앞에 만남의 시간을 가지면서 느끼겠지만, 특별히 디모데전서 육 장에 들어와서 참 귀한 말씀, 우리가 묵상하고 하나님과 정말 만남의 시간을 가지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묵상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육 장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과 깊은 만남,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정말 제대로 한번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큐티책을 펴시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참 십일 절에 시작하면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 속에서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도 말씀하고 싶습니다. 오늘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그렇게 선포해 주시는 그런 어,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래, 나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이천십칠 년 멋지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을 조금 우리가 요약하다 보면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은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을 가진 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가 오늘 믿음을 가진 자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천십칠 년 선한 싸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선한 싸움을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십삼 절 십육 절에 보면 오직 예수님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분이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에게만 오직 존귀와 영원한 그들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분인 것으로 믿고 우리가 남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 십구 절에 보면 선한 사업을 부자들이 행하기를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사업을 우리가 성부된 여러분들이 멋지게 성빈 되시는 목회자와 또 선교사님들과 함께 멋지게 행해 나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헛된 말과 거짓에서 벗어나서 진리의 말씀을 계속해서 선포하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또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그렇게, 어, 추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여러 가지 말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야기할 때 나의 정체성에 관해서 여러분, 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묵상해 볼 수 있겠지요. 그리고 또 하나, 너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했을 때 나는 정말 지금 어떤 싸움을 싸우고 있는가? 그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있는가? 그저 내 자식 잘 되기 위해서 거기에만 정신 팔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정말 싸우고 있는 것이 선한 믿음의 싸움인가? 아닌가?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이 모든 일, 내가 가진 것이 좀 있는데 내가 이것을 가지고 오늘 선한 일을 하고 있는가? 오늘 성경은 부자들에게 오늘 선한 일을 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를 주셨는데 이 주신 부를 향해서 가지고 정말 선한 일에 쓰고 있는가? 아니면 더 많은 부를 척충하는 일에만, 축적하려고 하는 일에만 내가 생각하고 있는가? 그런 면에서 또 한번 묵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오늘 헛된 말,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면에서 나는 오늘 진실을 얼마나 많이 선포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헛된 말을 많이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언어 생활에 관해서도 또 묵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디모데전서 육 장 전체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묵상할 만한 많은 팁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 여러분에게는 어떤 말씀이 다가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늘 십이 절 말씀이에요. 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하고 있느냐고 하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저는 제 사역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 이 말씀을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오늘 이천십칠 년에 오늘 큐티 사역 그리고 목회 사역은 오늘 좀 더 전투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좀, 좀 더 전투적으로 오늘 싸움은 오늘 반드시 이겨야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전쟁에서의 싸움에 있어서는 착한 마음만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왜? 착한 마음으로 적을 죽이지 못하면 내가 죽는데요. 우리가 죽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오늘 콰이어트 타임을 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겠다, 싸워, 싸우는 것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오늘 전투적인 가슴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자, 이천십칠 년에는 하나님께서 목회도 그리고 오늘 천구백육십육 큐티 사역도 좀 더 전투적으로 좀 더 밀어붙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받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싸우라는 이야기, 오늘 영생을 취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죠. 오늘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일이죠. 우리가 오늘 직접 달려들어야 되는 것인데, 그런 일에 있어서 오늘 육체를 아끼지도 않고 주신 지식도 아끼지 않고 오늘 주신 지혜도 아끼지 않고 그렇게 달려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적당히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뭘까요? 그것은 적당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빨리 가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늦게 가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쉬지 않고 달려가되 오늘 전투적으로, 그리고 오늘 싸워서 오늘 영생을 취하는 가슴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멋지게 이천십칠 년을 큐티 사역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삶의 영적인 싸움을 위해서 멋지게 한번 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런 결단이 오늘 나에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에게도 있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